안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
자, 가위바위보.
아싸. 먼저 난 길티롱기누스, 프리미너스 피닉스,
바꿔. 또 두 번째 뭐야? 프리모?
프리미너스 피닉스, 이름이 뭐였지?
이건 뭐야? 이건 뭐지? 어제 산 거 아니야?
파브넬,
이거 뭐였지?
배니시 파브넬.
배니시 파브닐.
이 엄마 거야?
세 개나 고르, 세 개씩 고르는 거야?
응.
그러면 나는 아처 헤라클레스에다가 이거 뭐였지?
세이버 에르세우스,
세이버 에르세우스. 그리고 음, 이거 뭐야?
데드 피닉스.
데드 피닉스. 이렇게 해서 해보겠습니다.
지금 배틀하겠습니다.
뭐 할 거야, 처음에?
전, 전 배니시 파브넬.
나는 아처 헤라클래스.
쓰리, 투, 원.
어! 아, 다시 하나만 더. 이거는 무효.
잘못했습니다. 팽이가 한판 배틀
쓰리, 투, 원, 고.
팽이가 없어질 때까지 하는 겁니다.
좋습니다.
이기면 팽이가 없어집니다.
음.
저의 승리입니다.
아, 일 대 영. 아, 가버리는 거예요? 지면 바로 가는 거예요? 오케이, 나 데드 피닉스. 그럼 그대로 걔랑 붙는 거야. 아니야, 이긴 애랑 바로 붙는 거야.
아니야.
아니야.
이십사 분이 쓰리, 아!
쓰리, 쓰리, 원.
잘못했습니다. 두 번.
미안해.
다음 번을
오! 오! 데드 피닉스! 데드 피닉스! 아,
배니시 파브닐 승리입니다.
가라. 한 번 더! 이제 마지막 나에게 남은 건 하나밖에 없다. 내가 다 이겨주겠, 다 이겨주겠어. 이거 하나로. 얘도 오른쪽 맞지?
네, 있어.
안 돼! 안 돼! 어, 동점.
이게 좋아.
오케이.
전판을 바꿔서 하겠습니다. 저는 길티로 옮기겠습니다.
안 돼! 길티, 왜 벌써 길티 내보내는 거야.
진짜.
오.
예?
오, 팽팽해. 안 돼!
어, 동점.
와. 동점.
이번엔 전 다시 배니시 파브닐.
버스트 해주지.
쓰리, 투, 원, 고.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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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출발! 오! 이겼다!
<laughs> 잠만보가 이겼습니다.
잠만보가 이겼다!
왜 다시 길티롱기누스.
공주!
길티롱기는, 어, 승!
나 다 줬어. 두둥. 오늘의 우승자는 김주우입니다. 축하합니다. 축하.